이제 옆에 하고 뒤에는 다 깎았어요. 그죠? 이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물칠할 때는 이렇게 빗질을 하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칠을 좀 하면서. 머리를 자르기 위해서 이 높이를 조절해야 됩니다. 탑머리를 할 때 고객님 얼굴을 살짝 앞으로 숙이게 해요. 칠 대 삼으로 이렇게 가르마를 타져 있잖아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르마가 시작되는 부분은 길어야 되고 가르마가 끝나는 부분은 층을 둬야 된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넘겨주세요. 머리의 제일 꼭대기나 바로 뒤쪽을 먼저 깎기 시작하는데 몇 번 정도 옮기는 게 낫냐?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갑니다. 빗질을 하고 두 번째 빗질 할 때 손이 따라가서 중간에서 멈추고 이 부분을 정확하게 떠서 두피에 대고 쭉 들어 올려요. 그리고 그냥 블런트로 깎아도 되고 포인트로 깎아도 됩니다. 자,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그대로 다시 빗어서 요 오른쪽 끝에 살짝 들어서 각을 주겠죠. 이 머리가 얼마큼 남은지 생각해야겠죠. 짧은 머리는 이렇게 주겠지만 긴 머리는 이렇게 주겠죠. 그죠? 내가 원하는 길이로 해서 내가 여기 자르고 여기 잘랐잖아요. 그죠? 그럼 요 안쪽은 안 잘랐잖아요. 그죠? 다시 지금 했던 부분을 다시 그대로 떠서 여기는 길어야 된다 했죠. 가르마가 시작하는 부분이라서 첫 번째 머리하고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자른 머리를 조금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두 번째 섹션을 잡아서 떠서, 자, 이 말 안 하고 빨리 잘라 볼게요. 떠서 떠서 세 번째 섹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앞으로 갈수록 살짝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너무 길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 그냥 기분만 그렇게 해도 몸은 반응한다. 앞머리는 다시 정리할 거니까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앞에를 틀어준다. 코가 간지러울 테니까. 다시 가르마를 타되 정확하게 타지 않더라도 가르마를 타서 이번에는 고개를 살짝 들게 하고 앞으로 보게 하고 앞머리 킵하고 나머지 부분을 떠서 앞에서부터 자릅니다. ear point 자르고 앞으로 가도 되는데 실제로 해보면 앞에서부터 자르는 게 좀 더 편해요. 여기를 떠서 일직선으로 자르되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내가 얼만큼 길이를 할 건지. 그거는 디자이너의 영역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머리가 좀 긴 감이 있으니까 손을 딱 붙여서 자르는 것보다는 좀 손에 여유가 있는 게 좋겠죠. 삐져나온 머리를 자르고 사십오 도 정도를 떠서 아까 자른 머리하고 연결. 실전에서는 보통 앞에 ear point, ear back point, 중간 뒤쪽 센터 이렇게 ear point를 잘라야겠죠. Ear point도 앞에 가이드를 안 보고 어떻게 자를 수 있냐. 두피에 대고 당기면 그 느낌이 옵니다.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경험이 쌓이다 보면 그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지고, 그러다 보면 머리가 완성되는데 별로 문제가 없어요. Ear back point에서 잡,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일자로 층을 내게 삐져나온 머리를 자르고 위쪽을 연결. 대각선은 일자로 자르고 난 뒤에 연결을 골든 포인트 쪽에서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머리를 길게 킵하고 싶으면 여기서 연결해야 되겠죠. 골든 포인트 쪽에서 삐져나온 머리만 정리한다는 거예요. 그냥 뒤쪽 센터 일자로 자르고 골든 포인트 쪽에 살짝 들어서 자르고, 자른다는 느낌보다는 삐져나온 걸 정리한다는 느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걸 자르고 들어서 Ear back point도 자르고 그냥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하나 팁은 고개를 나쪽으로 살짝 돌리면 자르기 편합니다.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지만 고객님이 고개를 살짝만 돌려도 나는 그냥 이 body position에서 자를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되겠죠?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면 무거워져도 괜찮거든요, 짧은 머리에. 그러면 이제 가르마를 탈 거 아니에요, 그죠? Ear point 쪽에서 아래쪽으로 살짝 잡으면, 그죠? 요거를 이제 그냥 블런트 잘랐는데 제가 포인트로 자를게요. 이거는 다시 앞쪽으로 살짝 가져가서 포인트로 자르고, 앞머리는 너무 많이 잘, 잘리지 않게 살짝 길어지는 느낌으로 자르고, 뒤쪽도 잡아서 정리하고, 그 다음은 뒤통수를 했으니까 뒤통수 아래쪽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살짝 비스듬하게 들어가서 아래쪽 가이드 보면서 연결, 아래쪽 그냥 연결. 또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가면 돼요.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갔죠. 그럼 머리가 거의 다 잘렸습니다.
마스터.